안녕하세요, 임규명입니다. 오늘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카페 전취모를 홍보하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마음에 안 드셔도 오늘 영상 그렇게 길지 않으니까요. 끝까지 봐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이버에 전취모라고 검색을 하면 제 카페가 바로 검색이 됩니다. 전기 기술자가 되기 위해 뭐 이런 뜻이거든요. 전기 기술자가 되려면 기본적으로 자격증을 취득해야겠죠. 그래서 전기 자격증을 취득하기 위한 모임이라고 해서 전취모라고 이름을 제가 만들어 봤습니다. 이렇게 메뉴를 보면 나를 움직이게 하는 명언이란 메뉴가 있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명언은 이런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총도 총알이 멀리 나갈 수 있는 이유가 뒤에서 총이 뇌관을 한번 탁 쳐주면 그것 때문에 이제 폭발해가지고 멀리 나가잖아요. 또 명언도 나의 어떤 부분을 어떤 명언이 탁 쳐줬을 때 내가 엄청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한마디가 진짜 내 뇌리에 탁 박혀가지고 아, 이거야 하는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지금도 많이 느끼고 있고요. 느껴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그래서 나를 움직이는 명언이라고 여기 들어가 보면 제가 올려놓은 명언도 있고요. 저희 회원님들이 올려놓은 명언도 있습니다. 이거 보면은 진짜 황금 같은 얘기 엄청 많아요. 제 카페 오셔서 한번 확인해 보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마중물 강의라고 있어요. 이 마중물 강의는 제가 일주일에 한 3번 정도 이제 강의를 이렇게 올리는데요. 옛날에는 유튜브랑 연동해서 올렸는데 지금은 그냥 여기다가만 올립니다. 이 가우스 정리 같은 거, 원형 도체 표면 전개의 세기 요런 거 같은 거는 유튜브에 올리지 않고 카페에다만 이렇게 제가 촬영을 해서 올려놔요. 그래서
안녕하십니까, 임규명입니다.
임규명이에요.
네, 오늘은 원통형 도체 표면의 전개의 세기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해서 제가 올려놓고 있습니다.
저번 시간에는
네이버 카페 회원님들이 전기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하고, 그리고 또 기출문제 외우실 때 좀 더 편하게 외우실 수 있도록 제가 꼭 알아야 되는 그런 내용들을 제가 영상으로 찍어서 이렇게 올리고 있습니다. 전기자기학, 전력공학, 기기, 회로 이론, 제어공학까지는 성실 멤버. 성실 멤버는 게시글 7개, 댓글 7개를 달아주시면 자동적으로 등업이 돼서 성실 멤버가 되거든요. 그분들이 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여기 전기수학부터 요 밑에 기출문제 찾은 이론, 전기이론 이거는 일반 멤버부터 볼 수 있습니다. 일반 멤버는 게시글 1개, 댓글 3개 <laughs> 요렇게 되어 있으니까요. 초보분들이 이해하기 쉽게끔 하려고 제가 강의를 만들어서 이제 올려놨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여기 오셔서 요거 마중물 강의 보시면은 좀 시험 준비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제가 전기기능사 실습 재료도 대여를 하고 있거든요. 오늘도 전기기능사 시험이 있었고 앞으로 며칠간 전기기능사 시험이 있습니다. 얼마 전에 그래서 제 실습 재료를 대여해 가신 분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대여하신 분들 중에 어제 또 시험 보러 가신 분이 계세요. 부산에 사시는 분인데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 클릭 한번 해볼까요? 요 클릭하면 제가 이렇게 해서 대여를 하고 있습니다. 요 대여 재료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 제가 이 재료 가지고 실습했던 그런 영상들 유튜브에서 보실 수 있게끔 해놨고요. 대여비는 12만원이고 재료들이 고가이다 보니까 보증금을 좀 받습니다. 그래서 보증금은 20만원이고 대여일은 10일입니다. 실습 재료를 이용해서 연습 다 하시고 재료 보내주시면 재료의 파손 여부를 확인한 다음에 제 보증금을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여기 보시면은 쭉 있습니다. 그래서 꼭 제가 답변을 하지 않더라도 저희 회원님들이 답변을 주시니까요. 제 네이버 카페 많은 이용 부탁드리고요. 요 마중물 강의 <laughs> 요것도 많이 봐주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 전취모 티스토리도 있습니다. 들어가면은 제가 만든 티스토리도 나오거든요. 전기자기학부터 해서 제어공학까지 강의했던 내용들을 이렇게 글로 또 올려놓은 티스토리가 검색이 됩니다. 네이버 카페 이용하시면서 나는 글로 좀 공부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티스토리도 이용해 주시면 많은 도움 되실 겁니다. 이 마중물 강의는 앞으로 계속 이어나갈 생각이니까요. 여러분 자격증 준비하시면서 뭐 어려운 점 있으시면 제 카페에도 올려주시고, 제가 그걸 보고 아, 여러분들이 이거를 조금 어려워하시는구나, 자료를 좀 수집을 하고 그걸 토대로 해서 또 강의를 만들어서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릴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 제 네이버 카페 전취모 많은 이용 부탁드리고요. 저도 앞으로 지금보다 더욱더 관심을 좀 쏟아서 여러분들에게 진짜 도움이 될 수 있는 카페로 성장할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운영하는 네이버 카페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욱더 유익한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